자, 29에서 32번 지문 문제 바로 볼게요. 장국진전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먼저 보고 지문 들어갑니다. 서술상 특징 나와 있고, 문맥의미 파악하기 읽어가면서 풀 문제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A와 B 되어 있죠. 자, 중간에 이렇게 끊어져 있어요. 끊어져 있는 것은 A 부분 보고 나서 먼저 1, 2, 3, 4, 5번 다 제껴주면 됩니다. 32번 박스 문제, 이렇게 기준이 있는 것은 먼저 보고 들어갑니다. 이게 해설서이기 때문에 32번을 먼저 봐야 되겠죠. 그러면 32번 박스를 먼저 보고 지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작품은 장국진이라는 영웅의 일생을 다룬 영웅소설이다. 영웅일생. 자, 고전소설에서 영웅은요, 군담소설이기도 합니다. 전쟁 이야기라는 얘기죠. 그죠? 주인공의 영웅적 활약과 더불어 여성 영웅의 활약도 중요하게 나타나고 있다. 자, 그러면 영웅이 두 명이네. 주인공 영웅, 여성 영웅. 이들은 위기 상황에서 주변 인물이나 초월적 존재의 도움으로 위기를 극복해 간다. 아, 자, 조력자가 또 있다는 얘기고요. 이 과정에서 초월적 세계와 현실 세계 상호작용, 남성과 여성의 상호작용을 통해 영웅성이 강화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까? 비현실적인 요소도 있다는 얘기죠. 초현실 세계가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설서를 통해서 우리가 이 지문을 분석할 수 있는 기준을 뽑아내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황성에, 자, 황성이라는 거는요, 황제가 있는 성이에요. 황제가 있는 도시. 이걸 황성이라고 그래요. 여러분들 중국은 어떤 중국의 어떤 그 도시, 뭐라 편제라고 해야 되나? 도시 편제? 도시 구획? 자, 한국 같은 건 어떻게 돼요? 한국은 경기도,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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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무슨 무슨 시, 그죠? 무슨 무슨 뭐 구, 이렇게 가죠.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무슨 무슨 성 이렇게 가요. 무슨 무슨 성, 무슨 무슨 시 이렇게 갑니다. 네, 그래서 성이 하나의 커다란 도시라고 생각하면 되고, 황성 하면은 황제가 있는 도시입니다. 자, 황성에 병란이 일어났고, 병란, 병사의 난, 살기가 등등하며 천자는 피식한 모양이라. 천자가 누구냐? 황제입니다. 천자, 하늘의 자손, 황제. 국진은 주인공이 되겠죠? 주인공. 국진은 재빨리 방으로 들어와 무장을 갖추고 머리에 황금투구를 쓰고 몸에 풍운감을 입고 좌수 왼손에 전륜도와 칼 이름, 우수 오른손에 청학선, 뭐 부채 이름이 되겠네요. 푸른 학이 있는 부채. 이런 식으로 무장을 갖추자 잠시도 지체 없이 말에 뛰어오르리라. 자, 출발.
그래야 국진은 필마단기로, 필마, 말, 단기. 그러니까 필마단기란 말은 혼자 가는 거, 혼자 말 타고 간다는 얘기입니다. 필마단기로 나는 듯이 달렸고, 달리면서도 자기의 중대한 임무를 잊지 않은 터라. 그의 빛나는 준마는, 준마, 아주 잘 달리는 말을 준마라고 표현해요. 순식간에 그를 황성으로 옮겨주니 그의 마음과 몸과 말은 실로 혼연일체가 된 듯하더라. 자, 이 부분을 보니까 그의 마음과 몸과 말은 실로 혼연일체가 된 듯하더라. 이런 것을 서술자 개입, 편집자적 논평이라고 하죠. 그래서 서술자가 직접 이 작중에 개입을 해서 이 상황에 대해서 평가를 합니다. 이거를 편집자적 논평이라고 하고, 요건 뭐 시험 거의 100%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고전소설이 시험 범위로 나올 때 학교 쌤들이 항상 내는 게 이 편집자적 논평 부분 시험에 나옵니다. 아니나 다르랴 그가 읽은 천기는 정확하였으니 달마국 천기, 하늘의 기운, 달마국의 수십만 대군은 명나라군을 무찔러 없애고 이때 황성으로 쳐들어와 황성의 운명은 경각에 달하였으니 국진은 즉시 권례로 들어가 어전을 꾸려 엎드려 가로되. 자, 여러분들이 이제 고전소설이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고전소설 주의사항, 주의점. 그건 뭐냐면 시간과 공간 변화가 뭐 급변합니다. 확 바뀌어버려요. 한 문장으로. 지금 여기도 지금, 예? 우리가 첫 번째 단락에서 지금 황성의 병란이 일어났다 해가지고 주인공인 국진이가 이제 무장을 하고 길을 떠났죠. 근데 벌써 왔어. 이렇게 휙 바뀌어버려요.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즉 이야기했던 흐름과 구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인물의 행적을 따라가야 되는데, 고전소설 같은 경우는 인물의 행적이 시간과 공간이 이렇게 한 문장으로 휙휙 바뀌어버립니다. 한 문장 내에서도 바뀌기도 합니다. 이런 거 반드시 끊어가야 되겠죠. 자, 어쨌든 어전에 꿇어 엎드려 가로되. 자, 이 문제가 있군요. 소신이 중임을 맡아, 중임은 중대한 임무, 중임을 맡아 원방, 먼 지역에 갔사와 폐하께 근심을 끼쳤사오니 이것은 모두가 신의 죄인 줄로 아뢰오. 적병을 파한 후에, 적병을 깨뜨린 후에 죄를 당할지이다. 자, 고전소설에서 나오는 이런 단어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좀 챙겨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고전소설은 계속 튀어나오고, 여러분들이 2학년 때는 이제 문학 파트에서 고전소설 또 배웁니다. 그래서 현대에서 잘 쓰지 않는 어휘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네, 뭐 현대에는 잘 쓰이지 않지만 고전에서는 많이 쓰이는 단어들이에요. 잘 모르는 단어들은 반드시 조금 이렇게 챙겨놔서 공부할 때 좀 썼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A 부분 자신의 죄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실제 진짜로 뭐 죄가 있는 건 아니죠. 자, A 부분 보도록 할게요. 31번 A. 자, 31번에 1, 2, 3, 4, 5번 다 제끼는 겁니다. 가장 적절한 것은 자신의 실망감을 우회적으로 표현 아니요. 자신의 목적을 달성해 거짓으로 말한다 아니요. 자신의 손해를 줄이기 위해 상대 요청 거절 아니요. 상대에 대한 호감을 바탕으로 상대를 격려 아니요. 상대의 근심을 덜기 그 원인을 자신 탓으로 돌리고 있다. 그렇죠? 자기 죄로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자, 벌써 우리가 1, 2, 3, 4번을 다 제껴서 답은 5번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B를 보고서 확인만 해주면 되겠죠. 요렇게 풀어야지 여러분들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예, 80분 안에 45문제를 푸는 게 이렇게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부분에서는 바로 줄여야 되겠고요. 아, 우리 30번 문제도 있었구나. 황성이죠, 황성. 황성에서 병란은 국진이 자신의 중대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이동하는 계기가 된다. 그렇죠? 이때 중대한 임무는 뭐가 되는 겁니까? 달마국 쳐들어온단 말이야. 예, 이거를 막아야 돼요. 다시 지문으로 점프. 절망한 천자는 그것이 누군가 처음에는 잘 모르시는 듯 하다가 장국진이라는 것을 아시자 놀라시며 개하는 계단 밑으로 뛰어날아가 그의 손을 잡고 반가워서 어쩔 줄 몰라 하시며 경이 있었으면 무슨 근심을 하리요. 경은 힘을 다하여 사직을 안보하고 짐의 근심을 덜라. 사직. 그리고 보통 종묘사직이란 말을 하죠. 그래서 대대로 어떤 그 왕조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안보, 보위하고 이렇게 안전하게 보위하고 짐의 근심을 덜라. 31번에 5번만 우리 확인해 주면 되겠죠. 자, B는 상대에 대한 믿음을 바탕으로 명령한다. 맞네요. 따라서 31의 답은 5번입니다. 다시 지문. 적은 어느새 도성에 다다르고 도성의 백성들은 아우성치니 이는 지옥을 상상하게 하다가. 자, 요 부분도 평입니다. 평. 논평이에요. 그것은 도무지 구할 도리가 없는 완전한 파멸을 보는 듯 하더라. 이것은 어느 누구의 힘으로 구원하여 밝은 빛을 뿌릴 터인가. 자, 여기까지가 다 편집자적 논평이네. 편집자적 논평이면서 서술자 개입이 되겠죠. 아까 얘기했지만 시험범위로 나올 때 거의 뭐 100%로 시험 나오는 부분이 서술자 개입, 편집자적 논평 부분입니다. 자, 국진은 다시 말에 오르자 한 손에 전륜도 또 한 손에 청학선을 흔들며 성문을 빠져나가 물밑을 밀려드는 수십만 적군의 진영으로 비호처럼 달리더라. 적군의 진영. 30의 2번. 니은에서 국진은 고통에 시달리는 도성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적병과 맞서 싸우고 있죠.
다시 지문. 그의 전륜도가 닿는 곳마다 번갯불이 번쩍 일더니 적장과 적군사는 추풍낙엽같이 쓰러지니 적군에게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대 혼란이 일더라. 그들의 시체는 산을 이루고 피가 바다를 이루면서 물러가니라. 자, 혼자서 다 아주 깨 부시고 있습니다. 중략 부분 줄거리. 국진은 달마국을 정벌하기로 결심하고 이를 위해 전장으로 떠난다. 달마국은 천원국과 협력하여 국진을 대적한다. 자, 이렇게 중략 나오실 때 끊고서 위에 내용 한번 정리해 주라 얘기를 했죠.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정리하는 데는 1, 2초밖에 안 걸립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볼까요? 위에 황성에 병란이 생겼어요. 그쵸? 그래서 국진이가 이것을 구하려고 왔고 혼자서 다 쳐부셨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달마국을 정벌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결국 국진이 병을 얻어 누운 것도 당연한 이치일 터라. 이것은 전투 중에 치명적인 일로 국진은 군중의 엄명을 내려 진문을 굳게 닫게 하고 이 어려운 지경을 어찌 구할 것인지 궁리에 궁리를 더하더라. 아이고, 과로인가? 예, 되게 힘들었나 봐요. 혼자서 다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뻗었네. 적은 몇 번이고 도전하니 이쪽에 진 앞에서 호통을 지르곤 하더라. 그러나 국진의 진에서 아무런 답이 없자 백운도사와 오금도사는 장국진에게 중대한 곡절이 있음을 의심하기 시작하더라. 적, 이게 뭐 적이죠, 적. 백운도사, 오금도사는 적입니다. 그러니까 장국진이 뭔가 자꾸 자기들 이제 싸우자고 해도 응하지 않으니까 이 국진이한테 뭔가 일이 생겼구나 하고 의심하죠. 며칠이 지나도 국진의 신병은 조금도 차도가 없으니 이 위급함을 무엇으로 해결해야 한단 말인가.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서술자 개의 편집자적 논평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때 어려서부터 닦아온 천문지리가 누구보다 능통한 이부인이 천기를 보고 있던 터라. 남편이 이런 사실을 깨닫고는 놀라움을 금치 못하더라. 그럼 이때 남편이 누구예요? 위에 있었던 국진이. 그러면 이부인은 우리가 박스에서 봤었던 여성 영웅이 되겠네. 자, 더욱이 옆에 있던 유부인 역시 남편의 위험을 애통하니 장승상이나 왕씨도 이 소식을 듣고 달려와 울 따름이더라. 유부인. 옛날에는 부인을 2명, 3명까지 둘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부인이 2명이네. 이부인과 유부인. 육도삼약과 손오병법에다 능통한 이부인은, 자, 육도삼약. 이게 뭐 전설상으로만 전해지는 책이라고 그래요. 뭐 이렇게 도수를 부릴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그러고, 손오병법, 뭐 손자와 오자 뭐 이런 게 되겠죠. 근데 이부인 이거에서 능통해. 능력자야. 생각 끝에 결연히 일어서더니 달마국 전장으로 달려가 병을 앓는 남편을 구하고 이 싸움을 결단지리라 결심하더라. 자, 달마국 전장. 디귿에서 국진에게 일어나는 일은 이부인이 남장을 결심하는 일이다. 이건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보류할게요. 남장은 남자 옷으로 입는다.
다음 내용입니다. 이분은 즉시 남장을 하고 있네. 자, 그러면 아까 우리 봤었던 3번 맞는 게 되겠습니다. 맞는 거다. 이부인은 즉시 남장을 하고 머리에 용인 투구를 쓰고 몸에 청사 점포를 입고 왼손에 비린도, 비린내는 안 나겠죠. 오른손에 홀기를 들고는 깃발. 시부모와 홀기 깃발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기 같아요. 시부모와 유부인과 주위 사람들에게 이별을 고하고 필마 단계로 달마국을 향하여 집을 떠나리라. 또 혼자 떠나. 예, 영웅이니까. 자, 집을 떠났어요. 집. 리을에서 집에서 이 부인은 미래를 예측하여 위기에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을 국진이 알려주고 있다? 맞지가 않죠. 즉 국진이가 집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달마국 전장에 있습니다. 그지? 얘는 4번이 틀렸네. 다시 지문. 유부인은 멀리 전송을 나와 이부인의 전도를 근심하며 봉소 한 통, 봉소 편지입니다. 봉환 서찰, 봉소 한 통과 바늘 한 쌍을 유부인 품속에서 내어주더라. 그리고 이부인에게 말하되 이것을 가지고 동종을 물 건널 때 물에 던지면 용왕 부인이 청할 것이니. 자, 요런 게 이제 비현실적 요소가 되겠죠. 비현실적. 용왕 부인이 청할 것이니 들어가 보옵소서. 동종의 용왕은 첩의 전생 부모이니 부모가 보면 반가할 터요. 이제 가장 좋은 선약을 얻어가야 승상의 목숨을 구할 것이요. 다음은 선녀 한 쌍을 얻어가야 천원왕과 달마왕을 잡으리라. 자, 이때 승상은 누구? 국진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뭐라는 얘기입니까? 용왕 부인한테 가서 템 얻어가라는 얘기죠. 그 템이 뭐야? 선약하고 선녀 한 쌍. 요거를 얻어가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유부인도 비범한 인물이네, 평범하지 않네. 전생 부모가 누구란 얘기야? 용왕. 예. 하니 이 부인은 그것을 받아가지고 질풍처럼 달리더라. 동종에 왔을 때, 자, 장소 끊어졌으니까 한번 끊고요. 위의 내용 잠깐 정리하자면 이 부인이 천기를 읽고 남편인 국진이가 위험에 빠진 것을 알고 이제 달마국 전장으로 떠납니다. 이때 유부인이, 예, 가다가 동종호 용왕을 만나서 템 얻어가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자, 동종에 왔을 때 이 부인은 유부인이 시킨 대로 하여 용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자 용왕녀가 반가하며 만년주를 권하더라. 자, 용궁. 35번. 용궁에서 용왕녀에는 적장의 전생 신분을 밝힘으로써 앞날을 경계하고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지문. 그리고는 유부인의 말대로 선약과 선녀 한 쌍을 이 부인에게 내리시며 템 얻었습니다. 천원왕과 달마왕은 욕이나 배옵되 죽이지는 마옵소서. 두 사람은 천상 선관으로, 선관은 우리가 보통 선녀라는 말을 쓰죠. 그쵸? 선녀는 여자고 선관은 남자입니다.
천상 하늘이 선간으로 인간에 적거 떨어졌다 하였으니 만일 죽이면 이루의 원이 되리라. 그러니까 죽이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이렇게 놓고 보니까 35번 용왕 내외는 적장의 전생 신분을 밝힘으로써 앞날 경계에 죽이지 말라 얘기했죠? 그럼 맞는 게 되겠네. 따라서 30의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시 지문 하고 교시하더라, 가르치더라. 또한 용왕 부인은 선녀들에게 분부하여 이 부인을 잘 모시고 가서 공을 이루라고 특별히 당부하더라. 이렇게 하여 이 부인은 용궁에서 나와 전장으로 질풍같이 달려가니 마음이 든든하기만 하다. 당연히 든든하죠. 예, 템 두 개 얻었으니까, 그치? 선약하고 선녀 한 쌍. 이때 명나라 진영은 적병들에 의해 완전히 포위되고 있었으며 진문을 열지 않고 굳게 닫혀 있었으니 적병은 이것을 깨칠 속셈으로 그 준비에 분주하더라. 명나라 군의 운명은 경각에 있음이더라. 이를 본 이 부인은 잠시도 지체할 여유가 없으니 투구를 고쳐 쓰고 비린두를 높이 들어 만리청총, 자, 말 이름입니다. 말 종류 중에 청총마라고 있어요. 청총마가 있는데 만리를 뛰는 청총마. 만리청총의 고삐를 바짝 쥐어잡고 좌우에 따라온 선녀들은 앞에 서서 길을 인도하라고 분부하고 즉시 급하게 채찍질을 하니 만리청총마는 화살처럼 적의 포위를 일직선으로 밟아 넘어서며 명나라 진문으로 향하여 달리더라. 적병들이 돌발적인 사태를 만나 몹시 어리둥절할 뿐이더라. 난데없이 천지의 소나기가 퍼붓고 번갯불과 천둥이 무섭게 진동하니 어느 누구든 공포 속에서 정신 잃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 자, 보세요. 요게 비현실적 요소가 있죠. 그러면서 어느 누구든 공포 속에 정신을 잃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 적병들에서 무섭지 않을까. 그들은 이 사태를 운명에 맡길 뿐이더라. 이 부분은 역시 서술자 개입, 편집자적 논평 부분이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이 부인이 자기 남편인 승상 장국진을 구하려고 이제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29번 문제. 윗글의 서술상 특징으로 적절한 것은 연속되는 대화를 활용해 인물 간의 갈등 고조시켜야 돼. 연속되는 대화는 나타나 있지는 않죠. 거의 서술자의 어떤 서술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군데군데 대화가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 빈번한 교체 없고요. 한 인물의 동일한 행위를 반복함으로써 사건의 전환 예고, 한 인물의 동일한 행위 반복하는 것도 없고요. 서술자의 개입을 통해 있고 작중 상황에 대한 주관적 판단 제시 맞죠? 자, 여러분들 이거 명심하세요. 서술자가 개입을 했다? 당연히 주관적 판단입니다. 이건 당연한 거야. 그 상황에 대해서 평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주관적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정 인물의 외향인 행동을 과장되게 표현 인물을 희화화. 자, 희화화라고 하는 거는 이건 웃음거리로 만드는 거고, 이렇게 하는 것들 풍자라고 그래. 풍자. 근데 이 작품은 풍자적인 요소는 없다. 따라서 답은 4번이 되겠죠. 자, 29번 했고 30번 했고 31번 했고 32번 적절하지 않은 것 찾으면 되겠네요. 국진이 말에 올라 한 손에 전륜도 또 한 손에 청학선을 흔들며 수십만 적군을 추풍낙엽같이 쓰러뜨린 데에서 주인공의 영웅적 활력성 확인할 수 있고, 전투 중 신병은 조금도 차도가 없는 국진이 적병들에게 완전히 포위된 장면에서 영웅이 처한 위기 상황을 확인했고, 가장 좋은 선약을 얻어 국진의 병을 구하려는 데에서 초월적 존재의 도움으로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점 확인. 그렇죠? 용왕. 용왕 부인이 선녀들에게 이 부인을 잘 모시고 가서 공을 이루라고 특별히 당부하는 장면에서 초월적 세계와 현실 세계의 상호작용을 확인할 수 있고, 이 부인은 국진을 구하기 위해 번개불과 천둥에 무섭게 진동하여 공포 속에서 정신의 상황을 이겨낸 데에서 땡. 자, 공포 속에서 정신을 잃은 애들은 누굽니까? 달마국 병사죠. 달마국 병사. 이 부인이 아니죠. 따라서 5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장국진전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